불고기 먹을래요? 응?
한정식 가자, 한정식. 거긴 떡갈비도 있고 뭐 불고기도 있고 다 있으니까
한정식 가.
한정식 유명한 집 있어?
한정식이 제일
알아.
찾아보자.
저희 지금 가면 먹을 수 있나요? 아, 오래, 오래, 오래.
나 요번에 집에 가면 굉장히 자랑거리가 많아갖고 1년 내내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.
그래.
너무 이뻐, 에브리바디가. 얼굴이 주먹만 하고, 뭐, 티파니 내가 항상 얘기 듣고, 제시카랑 이렇게 또 해서 진짜 보니까 이쁘고, 여긴 또 맏언니고, 여긴 또 맏언니고, 살림하고 애기들 나니까 이해를.
아니, 저기 어머니 다들 예쁘다 하고 저는 맏언니고.
아니, 맏언니도 이쁘다고 내가 어디.
한정식이야? 한정식이야.
그래, 그래, 그래.
한정식 기가 막혀.
그래, 그래. 거기 가자.
그런 데 가자.
여기 가자.
그런 데 가자.
어머님 오셨는데 또.
그래. 그래, 맞아.
어머님 덕에 저희들도.
자, 이제 출발하니까 안전벨트 다 매고 갈게요. 어머니, 그 밥 먹고 하고 싶은 게 또 뭐 있어요? 아, 한국 오면 요거 좀 친구들이랑 하고 싶은 게 있었는데.
우리가는 그 커피 있잖아요.
네.
네.
커피 바리스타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하는 거.
네네네.
아, 네네.
그거 한번 배워보고 싶었어.
아, 바리스타.
근데 순간적으로.
막 돌아다닐 수 있다던데.
제 친구 커피집 해요. 그래서 진짜 배울 수 있어요. 근데 오늘 제가 전화해볼까요?
근데 그게 되나요?
오늘 체험해보실래요?
난 체험 진짜 하고 싶어.
아, 진짜요? 이거 완전 비밀이에요. 제 부모님께서 이게 약간 커피 바리스타 이런 거 할 수 있대요.
우리끼리 그런 얘기 했어요. 아, 제시 진짜
오늘 어머님의 꿈을 이루는.
그러면 저희 다 갈 수 있죠.
부모님이 그거
같이 한 번씩 해보자.
응.
파트도 날려보고.
예.
아니, 근데 엄마 조금 섭섭하지 않아요?
우리는
너무 아빠 아빠 하니까?
아니요, 하나도 안 섭섭해요. 그냥 글로 가라 그래, 나는.
아, 안 넘어오시네.
글로 가라 그래.
아, 있으면 심부름 얼마나 시키는데.
엄마! 근데 딸들이 꼭 엄마한테는 그래. 마음에도 없는 소리 막.
엄마한테?
맞아. 아니, 다 그런 건가 봐.
아, 근데 저도 엄마랑 이제 진짜 효도하려고 여행을 갔어요.
딸이랑 엄마가.
엄마 갔는데 주문을 잘못해갖고 뭐 금액 좀 더 나왔어, 음식이. 근데 그거 아깝다고 계속 먹는 거야. 그래서 아, 먹지 말라고 버리면 되지. 왜 자꾸 먹냐고 했더니 이거 비싸게 네가 시켜서 네가 벌어서 이거 돈 내는데. 그게 딱 체한 거예요.
아유.
너무 미안한 거야, 그게.
맞아. 아니 근데 남편이 사는 거하고 또 자식이 사는 거하고는 자식이 사는 거는 안 버리고 싶어. 자식이 사는 거는 안 버리고 싶어. 막 다 먹으려고.
아니, 저는 진짜 마음 아픈 게 언니.
애기 되잖아요, 갑자기.
아빠랑 엄마랑 나랑 셋이 여행을 갔는데 아빠는 이제 내가 사주는 거니까 맛있게 먹는 걸 표현하려고 그날따라 엄청 쩝쩝거리고 드시는 거야.
응.
나 이 정도로 맛있게 잘 먹고 있다 이거를 이거 나한테 어필하려고.
우리 딸이 사준 거 잘 먹는다.
근데 내가 그래서 아니 왜 이렇게 음식 먹는데 쩝쩝거리냐고 막 이러면서 화를 냈는데 그게 우리 아빠랑 마지막 여행이었어.
응?
마지막 여행이었어.
아, 왜 그래.
그게 내가 그날 왜 쩝쩝거린다고 뭐라 그랬지? 그게 너무 한이야.
평생이 아니라.
그게 마지막 여행일 줄 몰랐지, 난.
그래서 이렇게
또 한 100번 더 갈 줄 알았지.
이러면서 울 거 아니지?
아니죠.
이러면서 울 거 아니지?
아니죠.
그래도 이번에 그렇게 좋은 걸만 자꾸 사주려고 그래. 그래서 내가 제시카 내가 힘들게 차 안에서 이러고 다니는데 돈을 조금씩이라도 모아서 뭔가를 해야지. 응? 언제까지 잘 나갈 거야. 그러니까 나는 그렇게 해라 그러는데 엄마는 내가 사주려고 하는데 어쩌고저쩌고.
저희 엄마는 이제 백화점 모시고 하면 좀 비싼 것 좀 사라고 이제 그러면은 진짜 비싼 걸 골라.
안 사지.
진짜 비싼 걸 골라. 그럼 나 막 적당히 그러니까 왜 딸들이 왜?
비싼 걸
나도 이모한테 잘해야 되겠다.
근데 딸들이 꼭 엄마한테는 그래.
맞아.
막 안 좋은 소리 하고.
지금까지 오셔서 한 번도 안
네네네. 저도 6학년 때
우리 엄마가 너무 바빠 죽겠는데 막 무리한 걸 요구하는 거야.
이제는 그건 좀 슬프긴 해요.
내가 왜 이것까지 해야지
기억이 있어서.
무슨 얘기인지 알아?
추억이 있으니까.
기억하는 게 있으니까.
아, 나 언니는 아빠가 2살 때 돌아가셔서
그런 거
아니, 원래 딸들이
얼굴을 몰라. 사실은 기억도 안 나죠. 애기니까. 그냥 그 제사 지낼 때 사진, 그림 같은 사진 이런 거.
사실 저는 이제 아빠가 2살 때 돌아가셔가지고 사실은 아빠라는 그런 존재에 대한 기억이 없어요. 옛날에는 이제 사진도 없어가지고 이렇게 반은 그린 듯한 그런 모습의 사진을 보고 아, 저 사람이 우리 아빠구나 이렇게 알고 있을 정도로 아빠라는 존재에 대한 느낌 같은 게 어떤 건지 잘 모르거든요. 근데
이거 안 되겠어!
딸과 아빠의 관계라는 것이 어떤 것인지 보면서 저럴 수 있구나 해서 좀 그런 면이 좀 부러웠어요.
자, 이거를
그러면 제가 잡을게요.
맛있게 먹겠습니다. 네. 네.
잘 먹겠습니다.
뭔가 이게? 자, 이거 젓가락 안 돼. 우리 티파니 씨 이거 밥 다 먹어요? 아니, 밥심으로 일을 해야지.
맛있다.
야, 밥 진짜 아우 그래.
이게 아, 이거 먹었어요, 먹었어요, 먹었어요. 응.
와, 이 된장이 진짜 맛있어요.
강장.
네, 강된장 이거 하면
아버님은 지금쯤 뭐 드시고 계실까?
라면.
요리를 안 해가지고 여기서. 나도 여기서 진짜 처음으로 요리하는데.
처음이야?
아니, 그러니까 한 번이나 했어.
나는 뭐 할까?
TV 보고 있어.
그래?
이따 세팅을 해놓을 거니까 아빠 저기 가 있어.
일단은.
근데 솔직히 뻔을 하는 게 아닌데. 나 밥 할 줄 아는데 그거 오래 걸려서.
그냥 오늘은 원래대로 하지 말고.
아니, 나 운동 때문에.
내가 빼줄게.
아니. 앞치마 없나?
내가 찾아볼게.
아니. 아빠! 그냥 앉으세요. My 전문가 is 볶음밥.
무슨 볶음밥이야, 그러니까 오늘?
오늘은 그냥 다 들어가 있는 볶음밥.
와.
아빠 또 깜짝 놀라지 마세요. 아, 내 집에 뭐 있는지도 몰라.
어우. 어우.
어느 정도 하지. 무시하다가. TV 좀 보고 있어. 그냥 가만히 쉬다가 잠 좀 때려요. 세 개나 있으니까. 아, 뜨거워! 아빠 가, 가.
저걸로 해야지, 저거.
어디 있어?
저기 있잖아. 가위 옆에.
어떻게 왔어?
불 약하게, 불 약하게.
아빠.
맨 first one, first one.
Don't worry. I know how to. 아빠.
김치 왜 안 넣어?
누구 좀 아빠 좀 치워주시면 안 돼요? 진짜 나 진짜 이거 잘해. Don't worry. 우리 아빠 나는 daddy's girl이야. 아빠 딸. 완전 그냥 애기. 근데 지금도 너무 애기처럼 생각을 하니까 좀 어쩔 때는 좀 그런데 아빠는 어쨌든 내가 막내 딸이기 때문에 영원히 애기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죠. 냄새는 어때요?
냄새 맛있어. 좋아.
더 좋은 거 해줄 수 있는데. 원래 밥은 원래 만드는데 지금 시간이 많이 없기 때문에. 아버님.
어? 다 됐어? 와우. 이게 뭐야?
<laughs> 케첩?
솔직히 하트를 두고 싶어가지고.
야, 왜 그럴듯하겠는데?
근데 미안해요, 반찬이. <laughs> 집에
원래 볶음밥은
Are you hungry?
Very.
그래, hungry 하면 다 맛있어. 이게 좋은 거야. 아니,
이렇게 같이 먹자.
어차피 엄마 또 이따 오니까 배우면 되니까.
오, 진짜 맛있네요. 오, 진짜 맛있네요. 맛있게 잘한 것 같아.
응. 아니만.
드셔보세요.
아니, 내 건 좀 짜.
똑같지?
맛없어요? 아니, 솔직히.
아니, 맛있어. 맛있어.
아, 나 더 잘할 수 있는데, 아, 진짜. 자, 한 입만, 한 입만, 한 입만. 아. 맛없어요?
진짜 나 거짓말 안 했어.
아빠, 제가 내가
안 짜죠?
맛있대. 맛있어요? 그거만으로도 난 배불러.
이 상황에서 누가 맛없다는 소리 할 수가 있나?
아니, 할 수 있어.
너가 볶음밥을 한다고 하는 얘기를 들었어, 내가 어디서. 어느 프로그램에서.
볶음밥 잘하는데, 그 뭐지?
근데 진짜 이렇게 하는지 몰랐어.
볶음밥을 되게 잘하는데. 아니, 근데 알아.
엄마가 한 거보다 더 맛있어.
엄마는 좀 볶음밥.
더 맛있네?
누가 먹여주면 더 맛있어, 원래 이런 거. 그래서 아빠 내가 그 냉장고 부탁해요를 나갔는데 내가 먹고 싶은 거 다 해준다고. 그래서 우리 거기 가자.
그래?
그래?
언제?
뭐 스케줄 날 때? 아빠 언제 가?
다음 주 Sunday. 다음 주 Sunday. 네.
빨리 가. 다 먹었어?
응.
배불러?
어, 많이 배불러. 잘 먹었어. 설거지 할 거야?
아니.
그럼 누가 해?
너 누가 해겠지?
제시카, 이제 전화 한번 해봐요.
네네네.
너 아빠 제대로 라면 끓여드렸니?
전화하세요.
아, 왜 안 됐어? 아니, oh my God, 다 진짜 나 같아. <laughs> 아니,
아버지 밥 해드렸어? 김치볶음밥.
너무 좋았어. 제시 잘했네. 제시야, 우리 상 좀 봐줄래? 우리 상 좀?
우리.
너무 하시는 거 아니야?
왜? 엄마가 잘 먹고 있어. 맛있는 거.
엄마 설거지 내가 안 했거든?
엄마 설거지 안 했대요.
내가 가서 할게.
안녕, 고마워 언니들. 그래도 엄마랑 이렇게 해주는 게.